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두의 마블인데요. 네, 저번에는 네, 월드마블 했었었죠. 근데 오늘은 네, 역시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 한국맵을 네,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바로 그 입장 해야죠. 네, 빠른 시작에 그 한국맵 오케이. 고스톱 그런 게 다 고스톱 팀전으로 하죠. 일단 고스톱. 아, 도박인데 그러면 고스톱은.
Hi.
자, 일단 뭐 준비하고 지금 파란 쪽에 들어와 있는 파란 팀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 준비를 하고 거기서 한 명이 더 들어오고 준비를 하면은 네, 바로 시작하면 되는데 방장 이름이 클래시 로얄이라고? 클로? 클로? 아니라면 진짜 한번 물어보소. 예, 치진 않, 네, 지금 타자를 치진 않을게요. 오늘 세 판 하죠. 세 판. 어이, 빨랑 대기합시다. 아니, 대기가 준비합시다. 스타트! 어이. 어이, 클로. 준비하자고요. 아, 제가 방장이 됐네요. 한 명만 더 나, 아니, 한 명만 더 들어와라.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빨랑 들어와, 아, 들어왔네. 대기 중이고. 준비 오케이.
스타트!
스타트. 어, 제가 연습 도중 중이네요. 세 번째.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네 번째 차례네요.
아, 맨 꼴찌네.
컬러 블록이 등장했어요.
에, 컬러블록 등장하는 건 저 알아요.
더블 육,
더블 육. 더블이라고 또 놀리는 건가?
오, 더블 십,
더블 십.
구, 더블, 십,
더블 세 명 연속으로 그 더블인데 전 그렇게 안 나오겠는데 저는
포춘 카드, 십일, My turn, 칠,
칠. 뭐 감옥에 안 갔으니까 다행이죠.
구,
구.
포춘 카드,
카드가 엑스포 개최네요. 어디서 개최할까요?
엑스포 개최, 더블, 십,
저 못 봤는데 어디였죠? 지금 저 있는 곳인가요?
십일,
감옥이네. 이모티콘 좀 쓰지 말지.
칠,
뭐 꼭 쓰지 말라는 건 아닌데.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오,
제 수원에, 수원은 화성이죠. 수원 화성.
오,
지금 제가 꼴찌나요?
더블, 육,
아, 왜 자꾸 더블이 나오냐. 일단 저 천안은 천안 아산. 일단 천안. 천안은 뭐가 그건지 모르겠네요.
십일, 구, My turn,
자, 갑시다.
더블, 십,
더블 십. 처음으로 더블 나왔다. 울산.
My turn, 구,
구.
이럴 수가,
에, 비용이 부족해.
육,
아, 나 돈도 얼마 없네.
구,
기차 여행 가네.
사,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인수증서. 아, 근데 왜 인수를?
My turn.
자, 제주도인데? 돈 하나방?
더블 십이. 이럴 수가.
뭐야? 인수해.
도시를 인수했어요. My turn. 칠,
건설 비용이 부족.
삼,
돈이 오만 원밖에 없어.
성공.
거기 랜드마크 건설해서 자, 경주는 첨성대, 제주도에 돈 하나방.
칠. 랜드마크 건설.
어디? <clears throat>
블랙홀 발생.
블랙홀? 어, 그럼 저기 간 사람 다.
My turn.
아,
팔.
팔이네. 어, 대출권이죠. 구매 팔백.
이럴 수가. 칠.
돈은 없어도 게임은 계속 할 수 있잖아. 그게 좋은 거죠. 이러다가 파산하겠어요. 파산했는데 이미.
더블 육. 블랙홀 발생. 칠.
평, 평창이야? 어, 평양이라고 할 뻔했네요.
My turn. 더블 십이.
십이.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
영 안 됐어. 이거 파산했어.
오.
나갑시다. 일단 첫 판은 이거, 이거 졌어요. 완전 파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안 될 줄은 몰랐는데 이번엔 개인전 말고 팀전 하자. 아니, 첫 판이 그렇게 파산으로 질 줄은 몰랐어요. 이거 연승 도전 중인데 양심이 좀 찔리네. 양심이 아니고 양심이 아니고 좀 그 자존심이 좀 상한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한 명만 더 들어와라. 오케이, 들어왔고. 자, 이제 준비만 하면 되는데 한 명이 나가버렸어.
한 명만 빨랑 들어와. 빨리 빨리. 가입시다. 어. 자, 빨리 한 명만 더 들어와라. 아, 들어왔어. 오케이, 대기 중. 준비만 하면 된다. 준비. 자, 빨랑 준비합시다. 잠시만 기다리라 한다. 빨랑 좀 빨리 좀. 오케이, 스타트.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오케이, 선. 일 등으로 시작.
컬러 블록이 등장했어요.
아, 그 알고 있어요.
My turn.
오케이.
구,
구. 팔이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더블, 십이,
어, 더블 십이.
팔, Fortune 카드.
어, 기차 타러 가네.
오,
경죽하면은, 네, 경주하면 이제 첨성대.
더블, 십, 삼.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오케이.
육,
육. 음, 여기가 그 세종이네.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
십.
구, 더블, 이, Yes.
왜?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아,
더블, 사,
뭐 일수 당하면은 그 저한테 돈 내는 건 당연한 거지만 왠지 좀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오, My turn. 오, Fortune 카드.
오. 사용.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아, 제가 살고 있는 데가 대구인데 세종을 공격합시다.
삼,
아, 세종이 아니고 제, 제주도네요. 제주도.
칠.
어디야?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어, 랜드마크 또 건설했네.
더블, 이, 포춘 카드.
수원화성, 수원의 랜드마크, 그리고 대전의 랜드마크, 아, 울산의 랜드마크.
더블, 팔. My turn.
까먹었네.
더블, 팔.
팔.
My turn.
오케이, 팔만원, 오케이.
칠.
칠.
컬러 블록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해주세요.
칼라블러. 오케이, 경주에 하나.
십. Yes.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아!
랜드마크 건설.
진짜 랜드마크 짓잖아. 저도 이모티콘 쓰네.
팔.
랜드마크가 오케이, 팀전이라서 다행이에요.
랜드마크 건설.
팀전이 아니고 개인전이라고 하면. 자, 경주에 첨성대 지었고,
팔.
뭐 사백육십만 원까지 가지고 있네.
카드를 교환합니다. 십.
오케이, 십.
포춘 카드.
도시의 기부? 대공원. 알았어요. 선택할게.
랜드마크.
어? 트리플 득점으로 졌다고? 그래서 상자는 까야지 그래도.
반가워.
우드 큐브. 아, 나중에 일용하고. 와, 이거. 아, 연, 연승 도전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네요. 어, 그 원래 쉽지가 않은데, 이번 따라서 연, 이번에, 이번에는 그 뭐냐, 우연인진 모르겠지만 왠지 저번보다 연승하기가 더 어려워요. <clears throat> 아유, 플레이어도 빨랑 들어와야 되는데 빨리. 그럼 이거 딴 데 갈게요. 빠른 시작의 팀전. 한 번 더 찾아야지.
어서와.
오케이. 네, 준비할게. 아까 제가 들어갔던 데 같은데? 오케이, 스타트.
스타트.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차례네요.
어, 세 번째 차례야. 뭐 꼴찌가 아니니까 다행이네요.
컬러 블록이 등장했어요.
네. 주사위 던져야죠.
더블 육
더블유. 아, 왜 거꾸로 가지?
구
구.
더블 십이
더블유 십이.
사. My turn. 엑스포 해체.
엑스포, 엑스포 어디서 개최할까?
칠
칠. 천안. 오케이.
팔
아, 감옥에 갇혔어.
십. 포춘 카드.
아, 바가지 요금. 오, 두 배 내야 되네. 딴 건 몰라도 바가지는 싫어요. 저도.
My turn. 팔.
팔.
컬러 블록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해주세요.
칼러 블럭. 오케이, 수원에 랜덤 하그.
컬러 블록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해주세요.
음, 그러면은 그 인천에 가죠.
더블 육 구.
구. 랜드마크 건설.
어디? 네, 춘천에, 춘천은 닭갈비인데.
My turn. 십,
십. 아, 설악산. 오케이.
칠. 복불복.
아, 기차역이네. 오케이. 방문자마?
구,
서울대공원.
칠. My turn.
오케이.
오.
오.
복불복.
기차역이네. 오케이.
방문자만 빼고.
방문자만 빼고? 아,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
삼 위에서 사 위로 밀리놨네.
더블 십이, 십.
대출 육백.
이럴 수가. 오.
이번 판 또 지겠는데.
랜드마크 건설.
세종에 저런 랜드마크가 있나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 오. My turn.
아, 비용 없다고 할 건데. 안 되는데, 이러면 운이 없는 게 아니고, 이게 운이 없는 게 아니고, 이거 뭐 짜는 것 같은데?
아, 운이 없었네요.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어쩌면 뭐 그런 일은 없, 그런 일 없겠지만은 생각이 그래요. 바이오도 밀려났잖아, 사 위에서. 음, 원래 제가 그 삼 위인가 이 위인가 는 그쯤에 있었는데 사 위를 밀려났어요. 아, 이번에 진짜 운이 없었던 건가요? 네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모두의 마블 네, 한국 맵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삼 연패가 뭡니까? 삼 연승은 몰라도 진짜 운이 없었긴 없었네요. 네, 일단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